예, 이제 오늘부터 한번 이제 좀 매매를 해볼 건데, 오늘 제가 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들은 이제 컴퓨터 마팅에 가버렸네. 일단 제 매매 스타일은 좀 이제 단기간에 수익을 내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러니까 막 오래 들고 가서 뭐 50%, 100% 먹겠다 이런 거보다는 그냥 그 시간 동안에 매일같이 매매해서 매일같이 수익을 내겠다, 뭐 이런 관점을 많이 합니다. 이렇게 매매하려면 기본적으로 당일날 급등했던 종목들에 대한 이슈나 이런 것들을 명확하게 좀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 이슈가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이슈인지 아닌지 이걸 판단을 해야 되고, 그리고 단기 매매로 이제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시장 장세 무관하게 수익 내기 위해서는 당일날 급등했던 종목들 위주로 매매를 해야 돼요. 그래야지만 장세 무관하게 수익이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그 100만, 1000만 만들기 프로젝트 한번 진행할 건데요. 일단 실제 계좌를 세팅을 했고요. 추정자산 클릭을 해보시면 100만 원입니다. 실제로 제 계좌는 여러 가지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일단 단타 계좌가 있고 완전 초단타 계좌가 있고 데이 트레이딩 계좌, 그러니까 장기 계좌가 있거든요. 피디님 이거 한번 봐주시죠. 이거 3천만 원으로 10월 달에 매매한 계좌인데 지금 1380만 원 정도 수익 났죠. 한 40% 정도, 45% 정도 좀 수익이 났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서는 급등 이후에 눌림목 매매, 급등 이후에 눌림목 나올 때 그때 매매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 눌림목 매매에서 가장 핵심은 저점을 예측하지 마라. 저점을 예측했다가는 진짜 골로 간다.
No! God, please, no!
그래서 이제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눌림목 매매는 어떻게 하냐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 이 눌림목 같은 경우에서는 다시 올라갈 것을 예상을 하고 하는 매매예요. 예상하고 하는 매매예요. 이 부분, 그러니까 이것을 확률을 높이려면 무엇을 봐야 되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눌림목 매매할 때 그냥 급등 나왔네? 하락 나왔네? 얘 눌림목이다. 산다. 이게 아니에요, 이게. 그러니까 눌림목은 다시 한번 올라간다는 게 눌림목이고, 여기가 눌림목이고, 하락이라는 것은 이렇게 떨어진 게 하락이잖아요. 그럼 이것을 어떻게 예상하냐는 거죠. 100% 예상은 하지 못하겠지만 그래도 최대한 이것을 어떻게 예상하냐. 급등 이후에 하락이 나왔을 때 이게 이렇게 갈 것인가 아니면 이렇게 떨어질 것인가를 판단하는 게 첫 번째. 일단 재료의 크기.
두 번째, 당연히 차트 같은 것도 판단하겠죠. 세 번째, 기업. 재료의 크기가 굉장히 중요해요. 만약에 재료가 별다른 재료가 아니다. 그럼 이거는 매매해도 수익이 잘 안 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최근에 제가 매매했던 것 중에 오디텍이라는 종목이 있었어요. 이건 진짜 그냥 한 5에서 7% 정도만 먹고 나왔습니다. 노벨 그 과학상인가 뭔가 이 상을 어떤 여성분이 받았다. 이 재료의 연속성이 없단 말이에요. 연속성. 그러면 주가가 어떻게 올라가겠어요? 그러니까 단기간에 먹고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 재료의 크기 그리고 재료의 연속성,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눌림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재료의 크기, 재료의 연속성. 재료 같은 경우에서 단기간에 더 올라갈 수 있는 재료인지 좀 더 있다고 올라갈 재료인지 이런 걸 판단을 충분히 해야겠죠. 그래서 제가 오늘 지켜보고 있는 게 일신바이오라는 놈을 좀 지켜보고 있는데, 일단 일신바이오 같은 놈은 최근에 70대, 80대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 상온 백신이라고 해서 그 백신을 상온에서 보관했기 때문에 이게 분명히 이분들이 사망을 했다. 오늘 일신바이오는 급등 쫙 했다가 한번 눌림목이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눌림목을 보고 나서 그 다음 매매를 해야겠다. 이게 재수가 없으면 쭉 떨어질 수도 있고 매수가 다시 들어온다면 다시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럼 그 올라갈 때 길목을 보고 매매를 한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보고 있는 게 전 티움바이오. 러시아에서 임상 2상 승인을 했다라는 것 때문에 어제 급등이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 딱 눌림목이 나오고 있어요. 자, 이거 차트 한번 봐주세요. 이제 보시면 여기서 딱 양봉이 나오고 나서 음봉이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다시 이게 다시 한번 올라갈 놈인가 올라가지 않을 놈인가 이걸 판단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티움바이오와 일신바이오를 둘 다 보고 있다. 그래서 이 눌림목이 나올 때 한번 배팅을 좀 하겠다. 이런 관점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일신바이오는 당일 급등했다가 당일 분봉상 타점을 잡아서 분봉상 눌림목 타점을 잡아서 매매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티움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전날 급등했다가 다음날 음봉이 나올 때 그때 눌림목을 잡아서 매매하는 거. 이 두 가지로 오늘 해볼 겁니다. 티움바이오가 거의 자리가 좀 오고 있거든요. 자리가 오고 있는데 지금 사야 되나 지금 상당히 고민 중입니다. 고민 중.
고민 고민하지 마.
가임기 여성의 약 10%에서 15% 정도 발생되는 흔한 질환이라고 하네요. 이게 불임과 난임의 원인이래요. 그러면 어느 정도 상당히 이제 재료가 매력적인 재료는 맞네요.
지금 다들 애 안 낳으려고 그러잖아요.
<laughs> 일단 분할 매수를 좀 하기 위해서 한 30만 원치 정도만 살까 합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그 원래 제가 투자를 했다면 그냥 이제 확 100만 원 찍어버렸을 텐데, 그래도 이제 정석적인 투자를 좀 보여드려야 되니까.
1,000만 원 언제 만드시?
티움바이오는 벌써 이제 슬슬 올라오네요. 올라오는데 조금 더 지켜보다가 자리가 확실하게 나온다면 20만 더 질러가지고 일단 50만까지 좀 채워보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 만약에 일신바이오가 자리가 안 나온다 한다면 이제 그냥 티움바이오에다가 다 찍어버릴게요. 그래서 오늘은 이 두 종목 빼고는 안 봅니다. 저는 항상 매수가 들어왔다라는 그런 기준을 중요한 구간을 돌파했냐 안 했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중요한 구간을 돌파를 했다면 그때부터 이제 매수가 들어왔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중요한 구간을 돌파하지 않았다면 아직 매수가 안 들어왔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은 확실하게 올라갈 재료가 있거나 이렇다면 매수를 하는 건데, 그렇지 않다면 빨빨 먹고 나오는 게 제일 나아요. 그래서 일단 재료를 믿고 그냥 매집하는 거죠. 그 다음에는 이제 뭐 이렇게 쳐다보고 있습니다.
저희 이렇게 매매하면 1,000만 원 언제 <laughs> 만들어요?
이거는 이건 뭐라 해야 될까? 이건 기본적으로 한 6개월 이상 걸릴 것 같은데요. <laughs> 이게 장기 컨텐츠 아니에요, 이건? 둘 다 좋은 종목이라 가지고 어느 하나를 포기할 수가 없어요. 거의 엄마가 좋냐 아빠가 좋냐 이런 느낌인데, 일단은 한 30만 원치만 정도 매수를 좀 해보겠습니다.
일신바이오요?
네, 일신바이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2,000원씩 벌어서 언제 하겠어요? 미치겠네. 그냥 하나에 확 찍어버릴까요, 피님? <laughs> 아, 지루하네. 또 손가락을 또 참기 위해서 또 기다리고요. 옆에 이 손가락이 클릭하고 싶어서 이게 왔다 갔다 하는 거 보이시죠? <laughs> 클릭하고 싶어서 이게 막 근질근질합니다. 저도 이래요. 그러니까 우리 개인 투자분들은 얼마나 근질근질 하겠습니까, 이게. 저도 지금 클릭을 할까 말까 이러면서 있는 거예요. <laughs> 추가 매수 한번 들어갈 예정이고요. 티움바이오도 장마감 부근에서 추가 매수를 한번 할까 고민 중입니다. 고민 중. 아, 벌써 급등해버리네. 아, 추가 매수 하려고 했는데. 아, 이거 씨, 이거 뭐라 해야 되지? 이거 올라가 버린데? 어쩔 수 없이 그냥 쭉 올라가면 팔고 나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이게 계속 올라가 버리네.
오늘의 교훈, 종목에 믿음이 있다면 뭘?
<laughs> 사실 이제 뭐라 해야 될까, 이 마음이 불편한 순간 매매는 끝이거든요, 진짜. 저는 이렇게 매매하면서 앉아있는데 우리 피디님들에게 굉장히 죄송하네요. <laughs> 지금 1시간 20분 동안 이제 서 계시고, 마음이 상당히 불편해서 뭐 이거 찍을 수 있을랑가 모르겠네요. <laughs>
마음이 불편하면 이제 오늘 매매는
오늘 끝내라고요? 좀 더 봐야 되는데. 이거 팔 때는 그냥 제가 장중에 보고 싹 팔아버리고 공개하면 되죠.
네, 매도하시면 이제 하시고 계좌로 인증하시면.
오늘 뭐 요 정도 이제 홀딩하고 오늘 끝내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저 종목을 사야겠다, 이게 아니고 매매 다 끝나고 나서 올라가기 때문에 저런 종목들을 잡을 때 매매 관점 어떠한가, 저렇게 하면 되는 거구나, 이런 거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는 관점을 이걸로 수익을 내야겠다 이런 거보다는 그냥 주식 교육을 받는다라는 느낌으로 가는 게 좀 좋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때로는 매매하다 보면 실패할 때도 있고 성공할 때도 있겠지만 제가 실패할 때도 어떻게 대응하느냐, 이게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신바이오, 티움바이오 같은 경우에 만약에 요즘 시장이 안 좋기 때문에 좀 눌림목이 또 나온다, 그럼 그때 가서 또 추가 매수 또 하고요. 그냥 바로 올라간다, 그럼 바로 매도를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일신바이오와 이제 티움바이오는 지금 1.2%, 1.6% 정도 수익 중이거든요. 뭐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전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차트영이었습니다.